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 한스입니다. 자, 팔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있는 K리그, 그리고 프랑스슈퍼컵, 메이저리그 사커, 그리고 골드컵 결승전까지 일곱 경기에 대한 경기를 분석하기 전에 영상 아래 한스멤버 가입하시면 오늘의 경기 분석 영상 업로드 전에 예상 주력픽을 미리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입 시에는 구독과 알림 좀 설정 반드시 필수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는 K리그 이십이 라운드. 자, 광주에프씨는 현재 K리그 십일 위, 성남은 가장 하위팀인 십이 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자, K리그 현재 순위로서는 자, 광주가 십일 위로 승점 십팔 점, 자, 성남도 같은 동일한 승점을 갖고 있는 상황으로 현재 십이 위에 있습니다. 자, 일단은 광주는 강원에프씨를 상대로 삼 대 일로 승리하고요. 성남은 코로나 여파로 유월 이십육일까지 경기를 치르고 이후에, 이후에는 경기가 없었던 상황이죠. 자, 다음 경기는 광주는 서울에프씨와의 원정, 아, 에프씨 서울과의 원정 경기가 있고요. 성남은 팔월 사일 날 포항과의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광주에는 공격수인 엄원상은 지금, 어, 올림픽 국가대표로 차출되어서 아직 복귀 전에 있고요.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인 박정수는 지금, 어, 결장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앙 수비수 이한샘, 그리고 공, 중앙 공격형 미드, 미드필더인 김종우까지 두 명의 선수가 부상 결장 중에 있죠. 자, 성남은 공격형 미드필더인 이재훈이 부상 결장이고요. 그 외에는 코로나 여파로 이미, 어, 오랫동안 격리 후에 출전될 모양새입니다.
자, 양팀에 비교하자면, 자, 부상자 및 결장자가 많은 광주FC. 자, 성남의 자가격리 후 한 달 이상의 시간으로 보강된 성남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광주의 승리는 장담할 수 없는 상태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합니다. 자, 대구에프씨는 사 위, 포항 스틸러스는 육 위입니다. 자, 대구에프씨는 지금 현재 사 위로 승점 삼십삼 점, 포항 스틸은 육 위로 승점이 이십칠 점이죠. 자, 대구는 칠월 십일일까지 아챔, 어, 유나이티드 에프씨를 상대로 영 대 사로 승리하고 줄곧 경기가 일정이 없었던 상황이고요. 어, 그리고 포항은 칠월 이십사일 날 서울을 상대로 영 대 일로 일 실점으로 홈에서 패한 상태죠. 자, 양팀의 다음 경기는 대구는 팔월 사일 날 울산 현대와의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포항은 성남과의 홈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자, 대구에는 지금 김기동, 정승원이 지금 부상 결장이고요. 어, 왼쪽 수비수인, 어, 서경주가 지금 부상 주의 상태고, 자, 미드필드와 정태욱, 김재우, 정승원 이 세 명이 대구의 올림픽 대표 차출된 명단들입니다. 게다가, 어, 포항에는, 어, 아직 여-, 어, 중앙 수비수인 사무엘 풍기는 아직 비적합한 상태고, 어, 곧 머지않아 출전될 수 있는 핵심 수비라고 볼 수 있죠. 용병이죠. 그리고 공격, 아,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인 김현성과 또 피지컬이 상당히 좋은 팔라시오스, 김호남, 그리고 이승우, 이렇게 네 명의 선수들이 지금 거의 부상에서 회복 단계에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아마 출전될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큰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인 크베시치가, 어, 이번에 출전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죠.
그리고 왼쪽 공격형 미드필더인 이강혁은 현재 부상 결장 중에 있습니다. 자, 양팀을 비교하자면, 자, 아챔 이후 약 이십 일간의 일정이 없었던 대구FC. 자, 올림픽 대표팀 차출 선수가 많은 대구에프씨입니다. 자, 포항의 부상 선수진 행보, 회복으로 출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선수들이 많은데요. 따라서 이번 경기는 포항의 반전을 보일 수 있는 경기로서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합니다. 자, 강원FC 십이, 수원삼성은 삼 위입니다. 자, 강원에프씨는 현재 십일 호 승점 이십일 점, 수원삼성은 삼 위로 승점 삼십삼 점이죠. 전북과 동일한, 전북과 대구의, 대구와 승점이 동일 승점이죠. 자, 강원은 이 직전 칠월 이십오일 제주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하고요. 그리고 수원삼성은 칠월 이십삼일 인천전에서 수원, 어, 홈에서 일 대 이로 패한 상태죠. 자, 강원은 다음 경기 팔월 칠일 날 울산 현대와의 원정 경기를 앞두고 있고요. 수원 삼성은 제주와의 홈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양팀 부상 및 결장자는, 자, 강원에는 저기 미드필더 김동현이가 지금 국가대표로 차출된 상태고요. 공격수와 공격형 미드필더인 용병이죠. 츠베타노브와 마티아 류직이 이번 경기에부터 아마 출전 여부가 가능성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인 한국영은 지금 현재 부상 주의로 출전 가능성이 뭐 오십 대 오십이죠. 그리고 수원은 권창훈 그리고 골키퍼 안창기 국가대표로 차출된 상태고요. 일본에서 이제 복귀하기 때문에 약 보름간의 자가격리가 거쳐서 출전할 모양새입니다. 그리고 공격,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인 김건희와 오른쪽 공격형 미드필더인 한석희, 그리고 중앙 수비수 양상민까지 세 명이 부상 결장인 수원 삼성.
자, 강원의 용병을 영입한 공격진의 출전 여부가 거의 육박한 상태인데요. 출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강원의 근황이 썩 좋지는 않기 때문에 용병들의 활약도가 상당히 절실한 상황인데요. 그리고 수원은 강, 권창훈과 공격진들의 부재가 많은 수원삼성. 하지만은 제리치나 정상빈 이들의 활약도는 상당히 높지만은 어, 공격 포인트는 높은 수원삼성이지만은 지금 강원에프씨의 근황이 썩 좋지 않기 때문에 발등이 불 떨어진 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수원삼성의 승리는 장담할 수 없는 상태라고 판단이 되면서 강원에프씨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자, 프랑스 슈퍼컵입니다. 자, 상대팀은 릴과 파리생제죠. 자, 릴하고 파리생제는 이전 직전 경기까지 최근에 친선전을, 클럽 친선을 거쳤었는데요. 어, 릴은 벨기에 헨트, 그리고 코르크, 코르트 레이크, 그리고 벤피카를 당 상대로 연패를 이어가고 있는 중에 포르투를 상대로도 원정에서 패한 상태입니다. 파리생제는 세비야를 상대로 이 대 이 무승부를 직전 경기까지 마친 상태죠. 릴은 다음 경기 팔월 구일날 프랑스 리그 개막전을 갖게 되는데요. 메스와의 원정 경기를 앞두고 있고요. 파리생제는 트루, 어, 승격한 트루와의 첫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양팀 부상 및 결장자는 어, 일단 릴은 결장자가 정보가 없는 상황이고요. 파리생제는 수비진들의 부재가 많습니다. 어, 콜, 어, 콜린 다그바, 그리고 후안 베르나트, 그리고 어, 수비형 미드필더인 하피냐, 그리고 어, 레알 마드리드에서 영입한 세르지오 라모스가 지금 부상주의죠. 라모스가 유일하게 파리생제의 핵심 수비수로 출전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기도 하는데요. 양팀을 비교하자면 릴의 친선기간 차출, 어, 친선기간 동안 차출 선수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또, 어, 영입한 선수들이 또 많은 상태죠. 그리고 파리 생제는 세르지오 라모스, 에이씨, 어, 인터밀란의 하키미, 그리고 리버풀의 베르나르드, 그리고 에이씨 밀란의 골키퍼인 돈 라둠마 골키퍼를 영입한 파리 생제르맹이, 파리 생제죠. 이번 경기는 돈 라둠마를 영입했기 때문에 파리 생제의 어, 실점이 다소 적지 않을까, 없거나 어, 실점이 적을 수밖에 없는 핵심 골키퍼를 영입을 했기 때문에 파리 생제의 승리가 다소 돋보이는데요. 하지만은 또, 어, 베이나이둠과 하키미, 베이나이둠의 또 활약도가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파리 생제의 승리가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패를 예상합니다. 메이저리그 사커 십육 라운드 필라델피아 오 위, 시카고 파이어스는 십삼 위입니다. 자, 필라델피아는 이제 직전 경기 인터 마이애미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하고요. 다음 경기 토론토 에프씨를 상대로 홈 경기를 앞두고 있고요. 어, 시카고 파이어스는 토론토 에프씨를 상대로 일 대 이로 패하고 다음 경기는 뉴욕시티 일정을 앞두고 있는 시카고 파이어스, 파이어스입니다. 자, 동부 지역의 필라델피아 유니온스는 오 위, 승점 이십사 점, 시카고 파이어스는 십삼 위로 승점이 십이 점입니다. 자, 날로 늘어나고 있는 시카고 파이어의 실점. 자, 양팀의 부상자는 완전히 줄어진 상태죠. 필라델피아 유니온의 미드필더인 잭 데브리스가 부상 결장이고요. 안토니 포파나가 부상 주의 상태죠. 시카고 파이어스는 골키퍼와 수비진의 부상 결장. 어, 그리고 필라델피아 유니온의 코리 버크가 지금 복귀, 캐나다 대표팀으로 해서 지금 현재 복귀된 상태입니다.
자, 양팀을 비교하자면, 자, 필라델피아 유니온은 올랜도 시티 원정에서 인터 마이애미 경기를, 어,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기고 필라델피아 유니온으로 홈으로 복귀한 상태죠. 시카고 파이어스는 홈 경기를 마치고 필라델피아 유니온으로 원정 이동한 입장입니다. 자, 양팀을 비교하자면 양팀 주전들의 복귀와 결장자가 적은 상태, 실축이 적은 필라 유니온, 실축이 많은 시카고 파이어스입니다. 자, 실축이 적은 필라 유니온의 공격 포인트가 다소 높아 보여질 거라고 보여지고요. 물론 공격, 공격 양팀보다는 시카고 파이어의 공격 포인트는 더욱더 높을 것으로 예상은 하지만은 시카고 파이어의 실축이 상당히 많은 상태로 결정력이 다소 떨어지는 시카고 파이어의 경기 흐름을 보이고 있, 있는 상태입니다. 자, 필라 유니온의 주포들의 복귀로 승리 가능성이 유리해 보이는데요. 이번 경기는 필라델피아 유니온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토론토 에프씨 십이, 내슈빌은 사 위입니다. 토론토 에프씨는 시카고 파이어스 원정에서 일 대 이로 승리하고 다음 경기 필라델피아 유니온 원정 일정이죠. 내슈빌은 신시내티를 상대로 삼 대 영으로 승리하고 다음 경기 강팀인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 원정 일정을 가진 내슈빌입니다. 자, 토론토는 현재 십이, 승점 십삼 점, 내슈빌은 사 위로 승점 이십육 점입니다. 자, 토론토는 예전까지 상당히 최다 실점을 보유하고 있었던 현재 기록이지만은 조지 알티도어의 주전, 어, 복귀로 경기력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토론토 에프씨입니다. 하지만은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토론토의 아요 아키놀라 그리고 아차라가 주포들의 부재가 있죠. 그리고 조나단 오소리와 라리아가 지금 캐나다 대표팀으로 좀, 어, 아직 복귀가 안 된 상황이죠. 그리고 내슈빌에는 워커 지머만이 대, 어, 캐나다 대표팀으로 차출돼서 부상으로 지금 돌아온 상태고요. 고도이 그리고 제크 마하우, 다니엘 로비치, 그러니까 수비진들의 부재가 많은 상태죠. 그리고 어, 존스턴이 이제 차출로 아직까지 복귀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양팀을 비교하자면, 자, 토론토는 시카고 파이어의 원정에서 토론토로 복귀한 상태고요. 내슈빌은 홈 경기를 마치고 토론토로 원정을 온 입장입니다. 자, 토론토의 공격 포인트는 낮지만은 상당히 견고한 수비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어, 일단은 토론토의 공격 포인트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토론토의 승리는 다소 힘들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내슈빌의 공격 포인트는 상당히 높은, 어, 기록을 남기고 있죠. 꾸준하게, 아주 꾸준하게 공격, 내슈빌의 공격 포인트가 특히, 어, 무크타르의, 어, 무크타르의 활약도가 상당히 높은 내슈빌입니다. 하지만 토론토의 견고한 수비 덕에 양팀 박빙 승부가 예상되는 경기로서 이번 경기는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합니다. 내슈빌의 승리가 다소 가능성은 높지만은 무승부를 배제할 수 없는 경기라고 판단이 되네요. 자, 골드컵 최종 결승전입니다. 미국은 FIFA 랭킹 이십 위, 멕시코는 FIFA 랭킹 십일 위입니다. 미국은 사 강전에서 카타르와의 단 일 득점으로 간신히 원정 승리를 했었고요. 멕시코는 캐나다를 상대로 이 대 일로 승리해서 결승전에 진출한 상태입니다. 미국은 다음 경기 온두라스와의 월드컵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멕시코는 자메이카와, 자메이카와 월드컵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양 팀의 부상자 중에 어, 미국의 지머만, 지머만은 어, 부상으로 어, 본 소속팀으로 복귀한 상태고요. 하지만은 그 외에 이 명단들은 미국의 대표 핵심 정예 멤버들의 비차출 멤버도 이번에 미국 팀에 없는 선수들입니다. 그리고 멕시코는 헤수스 가야드로가 경고 누적으로 이번 경기 결장이죠. 부상이 아니, 아닙니다. 부상이 아니고 경고 누적으로 결장입니다. 자, 양팀을 비교하자면, 자, 비정예 멤버 미국, 정예 멤버가 많은 멕시코. 자, 미국의 득점력이 뭐 최근 근황에 따르면 단 일 득점에 그치고 있어서 득점력이 낮다는 평이고요. 멕시코의 득점력이 상당히 높은 상태에 있죠. 하지만은 멕시코의 득점력이 높은 어, 이유는 멕시코의 주전 어, 득점력이 있는 선수들을 원천 봉쇄할 수 있는 미국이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결승전으로 양팀의 한치도 바, 양보할 수 없는 박빙 승부를 예상할 수도 있는데요. 따라서 이번 경기는 멕시코의 승리가 다소 유리하지만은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합니다. 양팀 박빙 승부를 무승부를 배제할 수 없는 경기라고 판단이 되는 경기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일곱 경기에 대한 분석을 마쳤습니다. 저의 분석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